자, 오늘이 6일?
네, 6일.
6일째 되는 저녁입니다. 일단은 뭐 완성이 됐고요. 내일 이제 콘크리트 타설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고추 말뚝 같은데 여기 레벨 표시가 다 되어 있고요. 이제 고추 말뚝은 <clears throat> 공구리 치면서 레벨을 확인한 후 이제 뽑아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벽난로 이제 물청소 하시게끔 하기 위해서 다운턱과 배수구, 수도를 여기다 설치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저쪽 부분은 이제 다운턱입니다. 너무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저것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수도 같은 경우도 다 단독으로 똑같이 전과 동일하게 뽑았고요. 이제 내일이면 공구리를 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면 한 폭의 예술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동안 이제 더위에서 6일 동안 아주 험난하게 달려왔는데, 이제 콘크리트를 치고 내일 모레 이제 또 김제로 내려가서 김제 현장을 마무리 짓고 한 20일경에 다시 올라올 예정입니다. 그 콘크리트 양생도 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미리 기초는 쳐놓는 거고요. 본 공사는 한 8월 20일 이후부터, 그때 8월 20일 정도부터 빠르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8월 15일? 네, 빠르면 그때부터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이제 철 구조물은 제 주전공이기 때문에 아주 뭐 상관없이 흘러갈 거고, 이제 판넬 작업, 외장 마감, 뭐 내부 벽체, 설비, 전기 일부, 그리고 그런 작업들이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목공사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통 건축하시는 분들이 토목은 좀 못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토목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토목 공사도 여기서 해드리기로 제가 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스탠바이는 다 끝났고요. 이제 내일 아침에 8시부터, 8시 정확히 얘기하면 한 8시 한 40분, 30분부터 공구리를 칠 예정이고요. 지진 강도, 내진 강도가 나오는 게 콘크리트가 240부터랍니다. 저도 요번에 설계사무실에서 얘기를 들었고요. 이제 그 이하로 치시면 안 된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그게 이런 뭐 소규모 건축 기초에 해당되는 내용인지 아니면 뭐 콘크리트 건물, 뭐 4, 5층짜리 건물에 해당되는 내용인지는 솔직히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일하는 사람이고 그 설계 쪽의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이면 일단은 칠 것 같고요. 240에 15으로 시켰습니다. 날씨가 좀 안 좋고, 그리고 또 이제 운반하는 시간이 한 20, 30분 걸릴 것 같아요. 여기도 조금 멀기 때문에 혹여, 그리고 이쪽 경기도권은 교통 정체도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시골 같은 데는 교통 정체라는 게 없어요. 근데 이제 경기도권은 교통 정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고생한 게 한 2시간 넘어서 이제 콘크리트가 와서 아주 심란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공사할 때 그런 부분까지 다 고려가 돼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거의 뭐 완벽하게 기초는 이제 했고요. 설계 사무실에서 줄자로 재서 사진까지 찍어 갔습니다. 경기도 광주 쪽은 공사하기가 상당히 난해합니다. 지켜야 될 게 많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색깔도 여기는 건물 외장 색깔도 지정이 돼 있는 상태예요. 다른 지역하고는 틀리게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 이 동네는 좀 평당가가 좀 비쌀 것 같아요. 업자분들 평당가가 상당히 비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지업자가 들어와서는 금액이 안 맞는 부분이 좀 있을 것 같고요.